자, 한편 케이티 위즈는 오늘 알몬테 선수의 웨이버 공시를 요청함과 동시에 세 시즌 동안 KBO 리그에서 뛰었던 제라드 호잉 선수와 사십만 달러에 계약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 정말 케이티 구단은 선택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예, 호잉 선수를.
네.
왜냐하면 잘 뛰죠, 잘 던지죠, 잘 잡지요, 잘 치죠. 그러니까 어, 어디 한 군데에 국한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호잉 선수의 그 전에 이제 구, 국내에서 뛰었었던, 이글스에서 뛰었었던 모습.
네.
그러니까는 홈런을 치는 장면도 많이 나오고 또 밀어치기도 하고 당겨치기도 하고 단타와 장타를 같이 겸비한 이 호잉 선수인데, 그리고 주루 플레이도 상당히 능하기 때문에 상대에 대한 견제, 그리고 어떤 이런 모습들이 사실 호잉 선수가 마지막 연도에는 어 이런 모습들이 좀 오해를 살 만한 모습 좀 있었어요.
네.
하지만 이거는 어떤 그 시합을 하다 보면은 본인의 어떤 집중력이라고 저는 판단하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네.
더불어서 지금 뭐 이전에 강백호 선수를 그 말씀드렸지만 강백호 선수도 단타도 잘 치고 장타도 잘 치잖아요. 근데 호잉 선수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주루 플레이와 이 수비까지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케이티로서는 도움이 클 겁니다.
네. 통산 KBO 리그 세 시즌 동안 한화에서 뛰었고요. 이 할 팔 푼 사 리 오십이 홈런 백구십칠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에는 토론토 산하 마이너리그와 계약했지만 일곱 경기밖에 나서지 못했고요. 케이티 위즈와 총액 사십만 달러로 계약을 했는데 이강철 감독은 이 호잉 선수가 들어오면서 외야진이 탄탄해지고 기존 선수들의 체력 안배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저 역시 제라드 호잉 선수 하면 잘 달리고 또 잘 치고 그다음에 또 무엇보다 더그아웃에서 굉장히 파이팅이 넘쳤던 모습이 생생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매 게임 매 게임에 온 모든 걸 다 쏟아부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케이티의 지금 젊은 선수들을 더불어서 플러스 알파가 되는 요인이 굉장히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과연 새롭게 돌아온 제라드 호잉 선수가 케이티 위즈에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